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도 드디어 콩나물이 생겼어요. 좀 텐션이 미쳤네. 나도 몰랐는데 엄마 아빠 서프라이즈 이렇게 사주다니. 제 앞엔 동생이 있어요. 동생도 궁금하다고 같이 뜯자고. 이게 two인지 one인지는 정확히 모르는데 일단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빨리 뜯어봐야겠어. 이렇게 다들 이렇게. 대박이야 대박. 아, 어떡해. 오, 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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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gasps> 뭐야, 어떻게 뜬 거야? 대박. 오, two인가 본데? 야. 자, 일단 기스가 없는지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기해. 새 제품 맞는 것 같아요. 이야, 이렇게 내가 에어팟 생길 줄 누가 알았겠어. 아니, 에어팟이 미숙해갖고 이쪽도 있는 어디야? 이건 왼쪽. 아무튼 뭐 다들 생긴 건 알지 않을까 하는데. 기스는 없다. 근데 어디서 시킨 거지? 아빠한테 물어봐야겠다, 좀 이따. 기스 하나도 없네. 예쁘다. 소중하다. 일단 이게 two인지 one인지 한번 좀 봐야겠어. 에어팟 설명서인데 어디 말하는 거지? 아니 이게 two인 것 같긴 한데 뭐야? 아씨 뭐야? 별거 없네. 뭐가? 갖다 버리고. 이거 어딘가 적혀있을 텐데. 근데 two 아닐까? 뭐 적혀있어? 아, 나 여기 밑에 그 충전기도 있다고 내가 봤거든? 그냥 버리면 안 된댔어. 짜잔, 충전 케이블. 근데 어차피 상자는 안 버리는 거야. 버리면 안 돼, 상자. 몇일까요? 근데 2인 것 같아.
안에 뭐라고 써있어.
안에 뭐라 써있다고? 아, 이거 몰라 나도 사실. 아, 그냥 상자 잘 두고. 예, 아빠가 케이스도 같이 시켜주셨거든요. 귀여운, 아, 피치. 아, 뭐야? 어? 아, 테이프 있네. 어, 멍청해라. 어, 부끄러워. <laughs> 이렇게 옆에 테이프 붙어 있어서. 나도 드디어 콩나물이 생겼어요. 사실 저는 제가 돈을 모아가지고 제 돈 주고 살라 했거든요. 근데 저는 사실 이렇게 엄마 아빠가 사주실 줄 몰랐어. 절대 안 사줄 것 같다더니만 결국은 사줘버렸네. 어, 세상에. 아, 아까 제가 화실 다니거든요. 근데 아하, 뭐지? 어떻게 끼우는 거지?
그냥 끼우는 건가? 일단 한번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어팟을 저기 뭐야, 까기 끼우고 왔어요. 아니, 까기 아니지. 뭐야, 케이스! 완전 분홍분홍 완전 귀엽지 않나요? 너무 귀여워. 제가 좋아하는 어피치라니. 그러면은 여기까지 오늘 영상이고요. 조금 난잡했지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